역대 대한민국을 포함하여 아시아 전체에서 이런 선수가 나온 적이 있었나요? 전 세계가 팔카트 지구는 엄청난 상대. 영화 설정을 통해 손흥민 선수가 또 다시 실력을 대한민국 최고의 월드 클래스 선수이며 토트넘의 중심이며 유럽에서 모든 전문가들에게 집중 조명을 받고 있는 한국의 일탄 손흥민 선수가 치밀하게 개선된 이시에서 돌연하고 정확한 실수로 점을 만들고 말았는데요. 이에 한국의 역사상 최고 기록이고 사실 당시 나는 21호 골을 만들고 말았습니다. 현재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다투고 있는 4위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3대0 위라는데 승리를 만들었다는 것은 엄청난 결과이며 이제 지금의 폼으로 유지된다면 친구 한수리그에 진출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제 다가오는 권리와의 경계에 손흥민 선수가 모든 것을 쏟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권리와의 경계에서 토트넘의 랭킹을 4위로 올릴 것이며 손흥민 선수 최초 골득점 경신과 함께 현재 득점 랭킹 1위인 찰라 선수까지 따라잡아 손흥민 선수가 아시아 큐로 1위를 차지할 계획인데요. 글로벌 스토리와 함께 토트넘 현재 상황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팀에서 큰 활약을 하였습니다. 월드 클래스답게 모든 경기에서 큰 활약을 하고 있으며 팀에서 가장 중요한 에이스인데요. 아스날전에서 콘테 감독은 후반 손흥민을 교체시켰습니다. 손흥민이 계속 경기에 뛰고 싶어 한다는 것은 나도 잘 알고 있다. 하지만 아스널전에서 많은 에너지를 썼다. 휴식이 필요했다. 손흥민도 번리전에서 골을 넣겠다고 약속했다. 콘테 감독은 아스널 경기 후 손흥민 선수에 대해 인터뷰를 했는데요. 멀리전에서 정말 큰 활약을 위해 그림을 벌써부터 그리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상대인 권리는 강등권에 근접한 17일 오후 객관적인 전력과 데이터 상 토트넘이 큰 위에 있습니다. 심지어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는 권리를 상대로 좋은 추억이 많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